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발렌시아와 그라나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1부 9위의 발렌시아입니다. 바라하 감독이 선임된 이후에는 홈에서는 확실한 승점을 챙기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오사수나 소시에다드 같이 팀의 단단함이 있는 경우에는 극복을 어려워하기도 했고 드로우의 이탈도 있지만 그라나다의 수비가 워낙 부실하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본인들도 상대의 화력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수비 상황에서 미스로 슈팅을 내주는 경우는 제법 상당합니다. 결장자는 마리, 카노스, 바스케스, 디아카비, 알메이다, 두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1부 19위의 그라나다입니다. 상당히 동적으로 움직이는 편이고 역습의 속도가 제법 괜찮아서 화력은 잘 투사를 하는 편입니다. 다만 압박이 실패했을 때 나오는 공간을 커버하는 능력이 모자라 대부분의 경기에서는 난타전 끝에 패배나 무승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발렌시아가 상당히 압박의 질이 높아졌다는 점을 감안해야 하고 원정이라서 불리한 쪽은 당연히 그라나다 쪽입니다. 결장자는 페르난데스, 바예호, 루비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라나다의 동적인 움직임으로 인한 난타전 양상의 경기는 제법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홈에서 발렌시아는 제법 성적을 내는 편이고 압박의 질이 높아진 상황이라서 주포 이탈에도 불구하고 유리한 쪽은 발렌시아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2.5 오버 양상을 예상하는 것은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다음은 비야레알과 빌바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1부 13위의 비야레알입니다. 빌바오와의 기동력 싸움에서 상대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 시즌 전임 감독 세티엔의 입맛에 맞는 지공축구를 위해서 추쿠 에메카, 단주마 등 빠른 선수들을 거의 정리했기 때문이죠. 그나마 빌바오의 약점이 측면인데 마르코스의 노쇠화로 인한 스피드였는데 비야레알의 스피드 저하 때문에 이 방식이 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결장자는 코클랭, 피노, 수아레즈, 페드라사, 쇠를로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1부 6위의 빌바오입니다. 니코의 이탈로 인해서 측면에서의 공격을 이냐키 홀로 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다만 빌바오의 중앙도 만만치 않은데 산세트와 구루세타라는 자원들도 늘 연계나 공격 지원에서 1인분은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죠. 중원에서 상대 빌드업의 핵인 파레호를 저지하면 상대 중앙 수비수 알비올의 신체 능력 저하 약점을 공략해볼 수 있을 듯합니다. 결장자는 알바레즈, 에레라, 베르치체, 니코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철저하게 지공 양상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비야레알인데 빌바오의 기동력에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빌바오의 주요 루트가 측면이긴 하지만 산세트와 구루세타가 있는 중앙도 아주 만만한 전력은 아닌 상태입니다. 비야레알은 파레호가 막히면 공격이든 수비든 답답해질 것입니다. 빌바오가 우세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레알 마드리드와 바예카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1부 1위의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벨링엄의 엄청난 개인 기량과 안첼로티 감독의 빠른 피드백으로 엘클라시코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다만 여전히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의 폼이 아쉬운 상황이고 벨링엄도 상대의 집중 견제를 당하고 있어서 공격이 생각보다는 개인 기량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카마빙가 투입 이후에 인버티드 풀백 롤을 소화하면서 강점인 중원을 강화해서 흐름을 바꾸는 부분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결장자는 쿠르투아, 밀리탕, 추아메니, 세바요스, 맨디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1부 7위의 라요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압박 지향적인 자신들의 축구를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아직 최상위권 레벨의 팀과는 경쟁이 잘 안되고 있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올 시즌에도 자신들의 순위 이상 팀들을 만났을 때는 모두 패배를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압박으로 상대를 몰아붙이기야 하겠지만 라요도 공중볼에 능한 자원은 부족해서 레알 마드리드의 아킬레스건인 공중볼을 적극적으로 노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결장자 없고요. 레알 마드리드의 시스템과 공격진의 폼 문제가 있긴 하나 여전히 레알 마드리드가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아직 라요가 자신들의 축구로 최상위권에 맞대응하기 쉬운 상황은 아니고 레알 마드리드의 약점인 공중볼을 노리기에 가지고 있는 경합 능력이 부족한 편이기도 합니다. 레알 마드리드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하이덴하임과 슈투트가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1부 13위의 하이덴하임입니다. 호펜하임을 상당히 간담 서늘하게 만드는 등 선수비 후역습 성과로 제법 좋은 모습을 보이는 편이었습니다. 다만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화력전을 간다고 해도 밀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상대가 주포 햄스트링 부상 이탈의 영향을 거의 받고 있지도 않은 상황이고 슈팅을 많이 내주는 하이덴하임의 성향상 많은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도 높은 유형입니다. 결장자는 퀸자흐, 피에링거, 켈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1부 3위의 슈투트가르트입니다. 기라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득점력에 큰 누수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운다프가 최근 3경기 3골 1도움으로 기라시의 공백을 채우고도 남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 하이덴하임의 역습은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으나 자가두 같은 선수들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구성원들이 어린 선수들이라서 에너지 레벨이나 기동력은 보장이 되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장자는 나르티, 브래들로우, 기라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화력적인 면에서 기라시 이탈에도 불구하고 슈투트가르트가 큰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하이덴하임의 역습이 좀 날카롭긴 하나 슈투트가르트의 화력과 기동력, 에너지 레벨로 이를 커버할 만한 퍼포먼스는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슈투트가르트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다음은 AS 로마와 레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9위의 로마입니다. 디발라가 훈련에 복귀했다는 소식입니다. 루카쿠와 함께 디발라가 나왔던 경기에서는 나름대로 좋은 호흡을 보이면서 이론뿐만 아니라 실전에서도 좋은 성과를 냈다는 점이 긍정적인 대목인데요. 일단 레체의 과감한 슈팅은 인상적이긴 하지만 로마의 수비진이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잘 내주는 편은 아니고 레체가 아직은 강호들을 상대로는 전력 차이를 극복하고 있진 못합니다. 결장자는 쿰불라, 에이브러햄, 산체스, 펠레그리니, 스피나촐라, 스몰링, 파레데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1부 11위의 레체입니다. 최근 하락세가 완연했습니다. 파르마와의 코파 이탈리아 경기에서는 두 골을 기록하긴 했지만 레체의 한계는 슈팅이 대부분 박스 바깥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초반에는 이게 잘 들어가면서 호조를 탔지만 현재 리그에서는 난사에 그치면서 빈공이 심각합니다. 압박으로 행하는 수비도 틈을 순간적으로 찌를 수 있는 강호들에게는 먹잇감이 되는 편입니다. 결장자는 데르마쿠, 블린, 코피트젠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레체가 상위권 클럽에게 잘 대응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슈팅은 난사에 가까운 상황에 직면했고 수비에서도 압박을 풀어가거나 벌어진 틈을 순간적으로 찌를 수 있는 유형의 강호들에게는 약했습니다. 로마는 디발라가 복귀할 수 있다는 좋은 소식도 있는 상태입니다. 로마의 우세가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피오렌티나와 유벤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1부 6위의 피오렌티나입니다. 중원을 쓰는 능력은 유벤투스보다도 좋다는 것이 정설이긴 합니다. 다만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보다 약한 점은 수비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요. 피오렌티나가 상당히 박스 안에서의 슈팅 허용이나 사고 비중이 높은 편이라서 유벤투스가 중원에서 뭔가를 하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박스 침투나 롱볼을 통한 직선적인 공격을 하는 경우에도 두려움을 다소간 느껴야 할 것입니다. 결장자는 카스트로빌리, 카요데, 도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탈리아 1부 2위의 유벤투스입니다. 올 시즌에도 알레그리의 중원 삭제 축구는 지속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다만 box to box 성향이 강한 미드필더진이 빌드업에서는 별로라고 하더라도 후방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고 상대 박스 수비를 노려서 블라호비치를 헤더용 선수로나마 써먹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보는 재미는 아주 떨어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결장자는 데실리오, 포그바, 산드루, 파지올리, 다닐루, 웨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도 중원에서 유려하게 풀어나가는 능력은 부족한 편이나 수비가 버티면서 블라호비치를 향한 직선적인 스타일로나마 박스를 타격하는 것은 가능할 것입니다. 피오렌티나의 최대 약점은 박스 안에서의 슈팅 허용 비중이 높고 사고 확률도 제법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벤투스가 2.5 언더 상황에서 신승하는 시나리오를 그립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pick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